오늘 제가 만들어 볼 의상은 원펀맨 사이타마의 의상입니다. 이번 사 분기 애니로 원펀맨 삼 기가 방영이 되고 있는데요. 게다가 올해가 원펀맨 애니가 나온 지 십 주년이 되는 해로 오늘은 그 기념 사이타마의 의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상 틀은 긴팔 와이셔츠를 선택해줬고요. 도대체 이 셔츠로 사이타마 의상을 어떻게 만들까요? 사이타마의 히어로 복장은 등 뒤에 망토를 메고 있지만 동숲에서는 망토 같은 걸 따로 착용할 수는 없는데요. 그렇다면 망토를 빼고 의상을 만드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등 부분을 전부 하얗게 해서 마치 망토를 두른 것처럼 표현해주는 거죠. 이렇게 등을 제외한 다른 곳들의 색을 칠해주면 사이타마 의상이 되겠는데요. 하지만 이 상태로 의상을 입어버리면 옷 위에 그림을 그렸다는 티가 확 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티를 줄여주기 위해 의상의 퀄리티를 높여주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옷색을 바지에 맞춰서 샛노란색에서 약간 머스타드색으로 바꿔준 뒤 언제나 하던 그림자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평평하던 옷에 그림자로 굴곡을 표현하고 옷주름도 인위적으로 그려줘서 마치 입체적인 것처럼 표현을 해주는 거죠. 솔직히 의상 만들기보다는 바디 페인팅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튼 이번에 원펀맨 삼 기가 나왔다고 해서 여러가지 정보를 찾아보던 중 원래 이 원펀맨 애니 프로젝트가 무산될 뻔 하다가 지금 감독이 약간 무리하게 떠맡게 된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옛날 일 기 때처럼의 퀄리티는 기대하기 어렵다고 하던데 생각해보니 저도 원펀맨 일 기는 다 봤지만 이 기부터 제작사가 바뀌고 안 봤던 기억이 나겠습니다. 무라타 센세의 그림을 좋아해서 원펀맨 리메이크 만화도 봤었는데 뭔가 이런 상황이 됐다는 게 참 아쉬운 마음이 드네요. 그래도 정지컷은 잘 그렸다고 해서 액션씬에만 힘을 다 쏟으면 또 모르긴 하나? 개인적으로 무라타 센세 작품 중 아이실드 이십일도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이것도 애니화가 별로였단 말이죠. 그래서 요즘 애니 트렌드가 구작을 다시 리메이크하는 경우가 많아 아이실드 이십일도 언젠가 다시 리메이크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의상으로 다시 돌아와서 저는 이렇게 그림자나 옷주름을 그릴 때 처음엔 보기 편하게 색을 진하게 칠했다가 나중에 연하게 바꿔주는 식으로 많이 그리는데요. 제가 색약이라 그런지 처음부터 연한 색으로 칠하면 구분이 잘 되질 않아 이런 느낌으로 진하게 칠했다가 자연스러운 색으로 바꿔주는 거죠. 또 매번 하는 말이지만 이렇게 묘사를 할 때는 어두운 색 하나로만 묘사를 하는 것보다 색을 여러 개 써서 묘사를 하는 게 훨씬 잘 보이기 때문에 저는 될 수 있으면 두 가지 색으로 묘사를 하는 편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두 가지가 뭐예요? 한 세네 가지 색으로 묘사를 하고 싶지만 동숲에서는 위에 지정되어 있는 색 최대 열다섯 가지 색밖에 사용하지 못해 되도록이면 두 가지 색으로 끝내는 거죠. 실제로 이번 원펀맨 의상도 사용되는 색이 꽤 많아 위에 열다섯 가지 색을 꽉 채워서 만들었습니다. 옷 노란색에 팔끝 부분 빨간색, 벨트 검은색에 망토 흰색이고 목에 있는 자크 회색이라 아닌 것 같아 보여도 꽤 쓰이는 색이 많습니다. 오히려 색이 조금 부족했어요. 그래서 쓰이는 색이 워낙 많을 경우에는 기존 색을 재탕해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시면 원펀맨 벨트에 있는 버클은 이런 머스타드 색보다 훨씬 진한 약간 동메달 색이잖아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쓸 수 있는 색이 모자라서 그나마 비슷한 옷색과 같은 색을 써서 색을 아낀 경우가 되겠습니다. 동숲 다음 작품에는 색 많이 쓸 수 있게 해주면 좋겠다. 아무튼 마지막으로 벨트에도 간단하게 묘사와 자크 부분을 좀 더 회색에 가깝게 바꿔주면 동숲에서 원펀맨 사이타마의 의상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좀 비슷한가요? 오늘은 원펀맨 애니 십 주년 기념 동숲에서 사이타마의 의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의상만 입으시면 동숲에서 대머리 망토, 아니 원펀맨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가 의상 공유 코드로 사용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의상이 좀 비슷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으며 다들 안녕!